이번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늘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배우기 전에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이 계속되어지는 팬데믹 상황에서 지치지 않고 모두 견디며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오늘 또 주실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어지는 팬데믹 현상 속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배웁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성경의 역사 20번째 순서 말씀을 잘 배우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성경의 역사 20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성경과 생활 풍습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성경을 읽다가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은 거의 우리의 생활 풍습과 성경의 생활 풍습이 다른 차이에서 나타나는 현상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유대 민족이 가졌던 이 생활 풍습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유대인들의 생활 풍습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성경이 유대인의 풍습에 대해서 기록해 놓기 때문이죠. 한국 사람들은 한국 문화와 풍습에서 성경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빵을 먹는 유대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내가 생명의 빵이라 말씀하셨는데 한국 사람들은 오래전에, 요즘은 빵을 좀 먹어도 오래전에는 빵을 먹지 않았습니다. 빵을 안 먹고 무엇을 먹었죠? 떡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번역하기를 생명의 빵이라고 번역을 해야 되는데 생명의 떡이라고 번역한 거죠. 원래는 I am the bread of life. 생명의 빵입니다. 이것은 주식으로 빵을 매일 먹어야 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매일 빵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죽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시니 나를 날마다 믿어야 한다라고 설명하시기 위해서 생명의 빵이라고 알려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빵을 잘 먹지 않았던 우리 풍습에서 빵으로 번역하려니까 와닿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을 더 좋아하는 우리의 풍습에 따라 한국식 표현으로 생명의 떡이다 라고 번역을 한 거죠. 하지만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는 주식이 떡이 아니라 밥이죠. 쌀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와닿는 것이 조금 덜 와닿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주식이어야 되는데 떡은 가끔 가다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서양 사람들은 그러면 이 성경을 어떻게 볼까요? 서양 문화에서 성경을 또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명화나 영화를 보면 예수님의 옷이 어떤가요? 예수님의 옷이 유대인의 옷이 아니라 서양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저 예수님의 옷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서양의 영향을 받아 한국교에서 성극을 할 때에 예수님의 역할을 맡은 사람은 어떤 옷을 입죠? 흰 옷에 꼭 가운데 빨간색 천을 어깨에 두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나오면 영락없이 예수님인 줄 회중은 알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옷을 입지 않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유대인인 것을 단번에 알았던 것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입는 옷을 입었기 때문이었죠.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실 줄 압니다. 마태복음 7장 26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저도 이스라엘을 가기 전까지 설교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반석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생각할 때에 항상 그 모래는요, 바닷가 모래 위에 같은 그런 것을 연상을 합니다. 바닷가의 모래 위에 지은 집, 이런 것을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에 직접 가보니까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 휩쓸 집은요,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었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 와디라는 곳이 있는데요. 평소에는 건조하게 말라서 딱딱하다가 비가 오면 물이 세게 흐르는 강, 수로를 가리켜서 와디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은 우기와 건기로 나누어지는데요. 우기 때 물이 다니는 수로가 건기 때에는 말라서 땅이 아주 딱딱해집니다. 비가 오지 않는 건기 동안 골짜기에는 우기 때 내린 토사, 즉 모래들이 모여서 와디는 아주 두터운 모래층을 형성합니다. 이 6개월간 지속되는 건기의 태양빛으로 인해서 이런 토사층은요, 아주 매우 단단해집니다. 딱딱해진다는 것이죠. 비가 오지 않고 땅이 딱딱해졌다는 것만 믿고 이곳에 집을 지었다가는 큰 낭패를 당하기 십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기 동안 갑자기 산에서 흘러내리는 빗물이 창수로 변해 와디, 골짜기의 집들을 순식간에 휩쓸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스라엘과 요르단에 가서 와디에 직접 가서 밟아보니까요, 근처를 보니까 우기 때에 물이 다니는 물길이라는 것을 전혀 모를 정도로 땅이 딱딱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처럼 물이 불어서 홍수가 나고 흐르게 되니까 와디는 전혀 이야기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때서야 물이 원래 세게 지나는 길인 것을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다른 얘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무덤에 왜 여자들만 찾아갔는지 아십니까? 유대인 풍습을 모르면 남자들은 뭐하고 있다가 왜 여자들만 새벽에 갔을까 이렇게 이해가 안 될 줄 알아요. 그런데 유대인 풍습을 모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고 문을 단단히 잠가두고 있었고, 믿음이 좋은 여자들만 아침에 겁없이 무덤에 갔다고 말을 할 것이에요. 또 많은 목사님들은 진담 반 조크 반으로 말하기를 여자가 무덤에 찾아가서 최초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은 복음을 확산시키기 위함인데 여자는 원래 입이 싸기 때문에 소문이 빨리 그리고 멀리 난다. 이렇게 이제 진담 반 조크 반으로 하시는 목사님들도 있죠. 하지만 유대인들의 풍습에는 유대인들은요, 임종하잖아요. 그러면 24시간 안에 그 시체를 매장해야 됩니다. 이럴 때 남자의 역할과 여자의 역할이 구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례 때의 남자들의 역할은 죽은 당일날 시체를 무덤까지 운구하는 일을 남자들이 맡았고요. 물론 이때 어머니 혹은 전문적으로 곡하는 여인들, 피리 부는 남자들, 이렇게 상여 행렬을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여인들은 장례 행렬에 따르지 않고요. 이제 그 다음 날, 그 다음에 여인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 여인들의 역할은 뭐냐면요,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세마포로 싸며 그 나머지 일을 하는 것인데, 이제 그 여인들이 그 다음 날이나 이렇게 가서 하는 것이죠. 시체에 향유를 바르는 이유는 시체를 썩지 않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시체가 빨리 썩어서 흙에서 시작된 인생이 빨리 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죽은 지 24시간 안에 매장을 하는 것이죠. 향유를 바르는 것은 썩는 것을 막기 위함이 아니라 시체 썩는 냄새를 중화하기 위함이며 향유를 바름으로 고인에 대한 예우를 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에 준비했던 향품과 향유를 가지고 무덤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55절부터 24장 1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아멘. 그렇게 여인들의 역할을 하러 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갔다가 그날 새벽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인들이 만나게 된 것이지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마태복음 24장에서 우리 예수님은 한 나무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화과 나무였어요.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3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멘. 유대인들에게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의 사계절을 정확히 알려주는 나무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나무예요. 나무의 상태를 따라서 지금 어떤 계절인 줄 안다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우리는 사계절 중에 끝이라고 하면 겨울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순서가 돼 있죠. 한 해의 마지막을 겨울로 끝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요, 종말이 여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절의 끝이 언제냐면 여름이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히브리어로 여름과 종말 그 어원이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계절의 순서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사계절 순서는 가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가을, 겨울, 봄, 그리고 여름이 끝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가을이 시작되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새해가 10월 달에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여름이 가깝다는 말은 곧 종말이 가깝다는 말로도 듣는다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5월에서 10월 사이에 4차례 정도 열매를 반복해서 맺습니다. 여름 10월이 되면 무화과 수액이 흘러나와 끈적거리고 열매가 터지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종말을 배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 계시록 16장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은요, 당시 성전에서 되어지는 이야기를 모르면 무슨 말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들을 지키는 일들은 레위인들이 맡았습니다. 이 일은 주로 이방인과 비록 이스라엘 사람이라 할지라도 레위기의 정결법상 부정한 자의 성전 출입을 엄격하게 금지하고자 성전을 문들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성전의 문들은 낮에만 지킨 것이 아니라 밤 시간에도 지켰고요. 밤에는 성전의 문들 가운데 24곳에 불침범을 섰습니다. 21곳은 레위인들이 지켰고 성전 안쪽의 문들 가운데 3곳은 레위인과 제사장이 함께 지켰습니다. 이 성전 수비대 감독은 밤과 새벽에 수시로 순찰을 합니다. 그래서 불침범은 순찰 중인 감독이 오면 합당한 예를 표해야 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12장 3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유대인들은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의 밤 시간을 3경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2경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를 가리키고요. 3경은 새벽 2시부터 새벽 6시까지로서 2경과 3경에 사람들이 가장 깊은 잠에 빠져있는 시간이지요. 하지만 만약에 불침범을 제대로 서지 않고 졸고 있는 것이 발각되면 그는 매를 맞고 옷을 빼앗겨서 불에 태워지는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성전 풍습에 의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밤에 도적같이 오실 때 우리는 모두 깨어 있어야 하는데 만약 졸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매를 맞고 옷을 빼앗겨 벌거벗은 가운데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풍습들은 성경의 풍습에 보면 빙산의 일각으로서 우리가 유대인의 풍습을 모르면 더 풍성한 은혜를 받을 수 있음을 놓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는 말하기를 성경이 문화라는 옷을 입고 표현되었는데 우리는 그 유대인의 문화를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참 메시지와 은혜를 놓칠 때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성경에도 약간이나마 성경의 풍습을 담은 주석 성경들이 나와서 다행이지요. 하지만 그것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석들과 더불어서 성경 풍습에 관련된 이러한 책들을 통하여 더 정확한 성경 해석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이 시간 한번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역사 20과 동안 저희들이 계속해서 성경의 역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계속해서 성경을 늘 읽고 묵상하고 배우고 끊임없이 암송하고 그래서 말씀대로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로 성경의 역사 20과를 전부 마치고 다음 수요일부터는요, 제가 LA에서 개척했었을 당시에 만든 성경 공부 교재인데요. 이제 다음 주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신도 신앙훈련을 위한 교재, 바른신학, 바른생활, 이 교재를 중심으로 조금 더 제가 더 연구를 해서 함께 온라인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